안녕하십니까. 분장실에 출근을 했고 노래를 불러야 되기 때문에 항상 챙겨 먹는 게 있어요. 도라지로 먹을. 계속 카메라를 안 켜다가는 영영 브이로그를 못 찍을 것 같아서 아무런 계획이 없는데 일단 켜봤어요. 언니 그럼 여기 앉아봐.
안녕하세요. 네.
인터뷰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예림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정말 사랑하는 언니고요. 공연이 2주밖에 남지 않았어요.
So sad.
<laughs> 그리고 참고로 이건 귀여운 척 하려고 한 게 아니라 핑컬을 위해서 하는 거고.
너무 혼자 야, 너 잘한다.
왜? 뭘 잘해?
말 계속 이어나가는 거 너무 잘한다.
아니 지금 언니가 물꽃 터져서 그래. 나 아까 혼자 뚝딱거리고 있어.
아, 오케이. 계속 해봐. 아, 계속 하세요. 저 안 들을.
그러니까 이거 좀 댓글로 욕 자제해 주시면. 아니, 저번에 누가 쇼츠로 올렸는데 <laughs> 댓글로 내 알고리즘에 뜨지 마세요. <laughs> 이렇게. 그래서 내 거에.
너 거에?
그래서 너무하세요.
어머, 어머, 어머. 진심으로?
네.
어머.
그래서 조금 상처를 받았지만 괜찮아요.
놀라셨겠어요.
이제는 그런 상처에도 익숙해지는 그런 프로 배우가 되고 싶기 때문에.
빼야 돼요.
자, 오늘은 시간이 여유롭기 때문에 대출을 했어요. 소년이 온다. 다들 유명해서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따가 책을 읽을 거고요. 는 가끔씩 제가 쓰는 걸 좋아해요. 개구리. 좀 귀여운 아이템 좋아하기 때문에 이걸로 연필로 아무거나 씁니다. 아무거나 쓰고 공장이 옆에서 귀여워 죽겠다고 난리예요.
귀여워 죽겠네.
나 이렇게 사랑해주다니. 그리고 바세린 협찬. 자, 너무 건조하기 때문에 이따만시한 로션을 청동거울 같이 생긴 이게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해요.
진짜 구하고 싶어요. 못 구해요, 이제.
이제 안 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로 괄사를 해줄 건데 또 여자들 공구로 이걸 또 아로마틱 가스 이거를 발라가지고 여기 목이랑 쇄골 이런 데를 괄사를 해줄 거예요. 괄사를 해줄 거고 문어, 귀여운 문어 발사도 있거든요. 이건 지금 핑커로 해서 못하는데 여기 이렇게 두피 괄사 이렇게 해주면 얼굴이 작아진다고 하는데 사실 효과는 잘 모르겠고 시원해요. 시원하고 이거 이런 걸로 여기 이런 데 하면은 눈이 크게 떠진대요. 사실 효과는 잘 모르겠는데 시원해요. 괄사하는 걸 이따 찍어볼게요. 야, 할 수 있어요?
저희가 오늘 어딜 갔다 왔죠?
저희가 오늘
좀 진행하는 건가요? 미안합니다.
<laughs> 저희
이거 뭐죠? 혹시 이거 뭐죠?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
이거 어제 쓰레기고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고.
그래서 오늘 어디 갔다 왔다고요?
저희가 이제 딸기 시즌을 맞이하여 애슐 퀸즈를 갔다 왔어요. 극장 바로 밑에요. 그래서 다시 돌아올 때 어떤 그런 부담도 없을 거.
맞아요. 호마샘.
문자 메시지.
<laughs>
하지만
보니 파커.
보니 파커와 클라이드
우리 언니 톤이 진짜 좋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공연 못 보러 오신 분들 후회하실 거예요. 언니 꼭 보러 오세요.
열심히 오늘도 발성 훈련 다녀왔고요.
서혜림 배우 항상 이렇게 공연 중에도 발성.
좀. 하지만 보니 파커와 이거 약간 또, 예, 스포 될 수 있으니까.
<gasps> 스포 좋은데요?
예.
이제 끝나가는 마당에.
아쉽습니다.
네.
예, 희희낙락인가요? 채널명이?
네, 희나.
서혜림 TV.
서혜림 TV 많은 구독과 좋아요.
거의 안 한 지 오래됐는데요. 언젠가 또 하겠죠, 저도.
그럼요.
아니,
저희 언니 진짜 이쁘죠?
너무 예뻐. 또 이렇게 우리 서로 예쁘다고 하는 것도 약간 꼴보기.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너무 걱정, 불안, 논란이 될까. 그러니까 나는 관심 없지만 뭐 걱정이 많아서 유튜브를 못 할 것 같아.
제가 좋아하는 언니의 손짓 중에 하나거든요.
네, 네네.
계속 손을 이렇게 하셔가지고.
근데 정말 뭐 갑작스럽긴 한데 저 희애랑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배경음악 좋은 걸로 깔아야지.
되게 제 옆자리였거든요. 근데 항상 긍정적이고 멋진 에너지로 함께 할 수 있었고, 대화가 되게 잘 통하고 결이 맞았어요.
맞아요.
편안하게 해주는 동생이었고 너무 잘하고 항상 트레이닝하고 훈련하고 극장 와서도 저도 많이 배웠습니다. 좀 재미없는 것 같아서 <laughs> 쓸 게 별로 없겠다.
나 이거 다 쓰고 싶어.
아!
다 써도 돼? 안녕.
안녕.